네, 안녕하세요. 김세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쎄타퓨엘 오늘 아침부터 급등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11월 19일 날 이거 분명히 한번 눌렸다가 이날이죠, 여러분들. 밑꼬리 남기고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것 같다. 그래서 윗꼬리 남기고 내려가면은 눌렸을 때 30원 초반에 여러분들 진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증거 영상 보여드릴 거고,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증거 영상 한번 보고 오실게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꼭 하시고 이 윗꼬리 나오고 조금 내려갔을 때 30원대 초반에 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이 진입을 할 때는 항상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들어가신다. 40% 내시드의 40% 비중으로 분할로 들어가신다. 여러분들. 자, 증거 영상 보셨죠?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 채널이고 제가 올린 저 김세혁이 올린 영상입니다. 정확히 11월 19일 날 여러분들 영상을 올려드렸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어제죠, 여러분들. 어제 20일 날 눌림목에서 여러분들 저가 진입을 하셔서 지금 10% 수익권에 있으시거나 익절하고 나오신 상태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 영상에서도 풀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앞으로 쎄타퓨엘 어떻게 될 것인지 그전 영상에서도 풀어드렸지만 지금 한 번 더 여러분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항상 말했죠. 급등 이후에 이런 장대양봉 이후에는 윗꼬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의 코인이다. 이 쎄타퓨엘은 그런 코인이다라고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날 정확히 예측대로 눌림목 나오면서 30원 초반대 진입 구간 나온다고 했어요. 여기가 제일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진입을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진입하신 분들은 벌써 좋은 성과 거두고 계세요. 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들을 봐야 돼요, 여러분들. 보시면 그냥 아무렇게나 막 들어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RSI 같은 경우에도 적정 수준이에요, 여러분. 적정 수준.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도 재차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이 영상 보시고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눌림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시고, 오늘은 거래량이 많이 안 들어와 줬기 때문에 재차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거래량이 이만큼 올라와 주고 다시 한번 이 정도 선까지 올라와 줬으면, 40원까지 올라와 줬으면 여러분들 윗꼬리 달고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지만, 오늘 하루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이럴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11월 초에 저점 이후 매수세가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거래량은 단기적으로 증가하고 반등 시도 신호는 맞고요, 여러분들.
장기 하락 채널 유지 중인데 단기 이평선을 보시면 이격이 좀 축소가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단기 반등 구조 형성이 계속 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RSI도 과매도는 해소가 됐고 아직 과열 정도는 아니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건 60일 그리고 120일선은 강한 하락 추세예요. 아직까지는 강한 하락 추세인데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거 단기적으로 좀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거래량이 지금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저점 근처에서 오랜만에 거래량이 좀 증가했어요. 바닥 매집 캔들로 볼 가능성이 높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지금 1차 목표가는 여러분들 54원입니다. 54원. 이 금액 54원에서 60원이에요. 60원 위로 안전하게 안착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익절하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익절하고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주요 지지선은 30원 초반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31원, 30원 초반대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지금 단기적으로는 3일에서 10일 동안 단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저희 손절 라인 또 알아봐야겠죠, 여러분들. 지금 단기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30원 깨지면 여러분들 손절 라인 강력하게 잡으시고 그 이후에 다시 전략을 세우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변동성에 대해서 민감한 코인이다 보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 체크를 해드릴 거고, 최종 결론은 장기적으로 약세 속에서 단기 반등 구간이에요. 지금 핵심은 현재 38원 돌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가까이에 있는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34원대 여기서 지지를 한다면 단기적으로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니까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전략대로 펼쳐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체결 강도도 100% 위로 좀 안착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시장 관심도를 끌어올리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좀 많이 올라와 준 상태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정말 필요한 숙제입니다. 숙제. 저희 쎄타퓨엘로 성과 거두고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주셔야 될 거 뭐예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2134-8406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100% 무료로, 딴소리 안 합니다, 여러분들. 금전요구 없어요. 금전요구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필승전략 매매기법 이거 이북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코인 10분 코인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른 거 없습니다. 이거 해드리고 매매기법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좋은 성과 거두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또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시면 더 저희를 신뢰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런 매매 기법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성과 올리시고, 그리고 종목 상담 해드려서 조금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좀 해소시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채널 성장이 되게 되면 저희는 알아서 영상 제작할 수 있는 동력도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채널 소문 널리 널리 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2134-8406으로 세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e-book 받아가시고 코인 종목 상담 받아가시면서 정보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이런 수많은 혜택까지도 100% 무료로 여러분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로 해드리는 데가 없어요. 유료급입니다. 여러분들 유료급 정보들을 드리겠습니다. 공짜 아니라고 했어요. 공짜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지불하셔야 돼요? 좋아요 댓글 지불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10원 한 장 요구 안 합니다. 저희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 보세요. 여러분들 쎄타퓨엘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30원 초반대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윗꼬리 달고 눌림목 나왔다가 30원 초반에 진입하는 게 좋다. 그러고 오늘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급등 나왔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이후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꼭 하시고 윗꼬리 나오고 조금 내려갔을 때 30원대 초반에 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보셨죠? 2134-8406으로 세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영상에서보다 더 디테일한 정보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e-book 보내드리고 10분 코인 종목 상담 해드리고 필승 전략 매매기법 e-book 문자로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